네, 공장장입니다. 내가 지금 이 영상 아크를 보고 있고 이것을 지금 매매하려고 한다고 하면 여러분들 기본적인 분석 100% 다 무시하십시오. 자, 기본적인 분석이랄 건 좀 어려우신가요? 다른 거 아닙니다. 시장 뉴스들, FTX 사태, 제네시스 사태 망하는 거 이거 보지 마시고요. 지금 제롬 파월이 좋은 이야기 해가지고 뉴욕 시장 급등한 거 이거 보지 마시란 얘기예요. 어떤 것만 우리는 봅니까? 그냥 차트의 캔들 보시고요. 파란색인지 빨간색인지 수급 됐는지 안 됐는지 그리고 몇 가지 지표가 됐는지 안 됐는지 이것만 보시고 매매하시면 100점 100승 제가 장담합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들께 다른 얘기 안 할 겁니다. 돈 버는 이야기 할 거고요. 승률 맞춰드리는 이야기 할 거고요. 수익률 챙겨가는 방법 말씀드릴 겁니다. 이게 제 영상의 답니다. 이게 원치 않으시면 좀 나가셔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난 이걸 원한다? 그럼 계속 보십시오. 자, 첫 번째, 두 번째, 1시간 차트 맞춰놓습니다. 1시간으로 맞춰주십시오. 1시간. 그리고 두 번째, 지표 설정하십시오. RSI 지표 하나만 설정하십시오. 자, 우선 급하신 분들 계시기 때문에 이거 차트 설정하는 방법들은 영상 후반에 말씀드리죠. 자, 그리고 지금 아크 지금 매도하십시오. 지금 매도 타이밍입니다. 자, 이유 말씀드리죠. 공장장의 급등 매매 전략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여기 RSI 지수입니다. 일부러 제가 굉장히 많이 키워놨어요. RSI 지수가 점선이 여기 있습니다. 점선이 여기 있어요. 자, 참고로 30과 70 상단. 자, 하단에 30 밑에서 뭐 하시라고요? 매수. 매수하시면 됩니다. 매수. 자, 그러면 여기 그대로 올라가면 되겠네요. 올라가면 되겠죠. 쭉쭉쭉 올라갑니다. 이 자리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얼마에 매수를 하셨나요? 여러분들 860, 800원에 870원 사이에 우리는 매수를 그렇게 제가 목 놓아 외쳤습니다. 매수하세요. 그리고 지금 매도 들어갑니다. 현재 실시간 매도 들어갑니다. 자, 아시겠지만 70선 상단에 올라갔을 때 뭐 하시라고요? 매도, 매도. 그냥 올라가겠습니다. 위로. 그러면 이 자리. 우리는 460원에 지금 현재 실시간 매도합니다. 매도. 자, 그러면 우리는 단기간에 플러스 25.6% 제 계좌 기준입니다. 수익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자, 여러분들 이런 말씀 하시는 분들 계세요. 아니, 여기 더 올라갈 수 있잖아. 예, 올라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참고로 저 코인판 5년 정도 있었고요. 주식까지 합치면 20년 있었습니다. 단 한 차례도 RSI 지수가 이 70선 상단에 올라가서 이렇게 더 올라가는 거를 단 한 차례도 보지 못했습니다. 20년 동안이요. 저는 철저하게 저번에 로직을 통해서 계속해서 수익을 내고 있고요. 30선 밑에서 매수, 70선 위에서 매도. 이 철저한 원칙을 지킨다면 여러분들 계속해서 아크뿐만 아니라 뭐 룸 네트워크라든지 센티넬 프로토콜, 디카르고, 밀크, 캐리 프로토콜 등등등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급등 나오는 코인에서 100점 100승 한다고 제가 장담을 합니다. 장담. 자, 이 영상 분명히 다 기록이 남아있기 때문에 한번 보십시오. 제가 이거 가지고 또 자랑을 할 거예요.
자, 보세요. 내려갔잖아요. 이렇게 얄밉게. 그런데 그게 현실입니다, 여러분들. 자, 다시 한번 수익 축하드리고요. 지금부터 얘기하는 게 찐입니다. 여러분들 연말입니다. 벌써 연말이에요. 벌써 12월 달입니다. 연말이 지나면 뭐를 하죠? 우리는 연초가 되면요, Happy New Year 합니다. 그리고 새로운 계획을 짭니다. 코인판도 역시 새로운 계획을 짭니다. 그것이 다름 아닌 상장입니다. 아시는 형님들은 다 아실 거예요. 상장과 동시에 몇 배가 올라가는지 200배, 300배 우습죠? 너무 많이 경험들을 해보셨을 거예요. 자, 그래서 공장장이 오랜 기간 동안 이 판에 있다 보니 세력들이 가지고 있는 코인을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그들은 곧 2023년도에 1분기입니다. 1분기 내에 두 개의 거래소에 상장을 할 코인을 저에게 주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코인을 여러분들께 드릴 겁니다. 100% 무료로 드릴 겁니다. 왜? 제 영상을 사랑해 주기 때문에, 그리고 앞으로 사랑을 더 해달라고 말씀드리면서 드릴 겁니다. 받는 방법 말씀드리죠. 상단에 전화번호 보이실 겁니다. 2429-5330으로 숫자 1번이라고 보내십시오. 숫자 1번이라고 보내주시면 2023년도 상장이 임박해 있는 100배, 200배, 300배 상승력을 가지고 있는 코인을 100% 무료로 드릴 겁니다. 이게 정말 정말 제가 드리는 큰 선물입니다. 2429-5330으로 숫자 1번이라고 지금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 방은 제가 직접 운영하는 방이에요. 여러분들 불편하실까봐 다 정리해드립니다. 12월 1일 쭉쭉쭉 다 정리해드립니다. 그리고 여기 급등 나올 수 있는 종목들도 계속해서 드립니다. 계속해서 드리고요. 자, 그리고 우리는 변동성이 커지면 커질수록 후오비를 통해서 수익을 계속 내드리고 있습니다. 12월 1일 목요일이고요. 그대로 올리겠습니다. 그대로 스크롤 올립니다. 여러분들. 편집이 없습니다. 45%, 38%, 90%, 83%, 52%. 이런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도 역시 여러분들께 100% 다 공개하겠습니다. 참여 방법 말씀드리죠. 상단에 전화번호 보이실 겁니다. 2429-5330으로 숫자 1번이라고 보내주시면 그 번호로 제가 여러분들께 이 방에 참여할 수 있는 무료로 지금 운영되고 있는 이 방을 초대할 수 있는 무료 초대장을 여러분들께 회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번호가 있어야 제가 회신을 해드릴 수 있으니까요. 상단 1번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RSI 지수와 1시간 봉 혹시 모르시는 분들 계시니까 세팅하는 방법 들어갈게요. 자, 업비트 기준입니다. 업비트 화면 보시면요. 여기 1분, 30분, 1시간, 4시간 요거 보이시죠? 여기서 1시간을 클릭하십니다. 그럼 여기 아크 1시간 이렇게 좀 나옵니다.
나오시죠? 됐죠? 그 다음에 여기 오른쪽 보세요. 여기에 클릭을 하십시오. 그 다음에 여기다가 RSI라고 적었어요. RSI. 세 가지가 나옵니다. 상단에 있는 걸 클릭을 딱 하시면 저처럼 보이는 화면에 이렇게 RSI 지수가 탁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 TradingView로 좀 보시고요. 그 다음에 전체 화면 확대를 딱 합니다. 그러면 저와 같은 화면을 보실 수가 있으세요. 보이시죠? 그리고 이것은 더블 클릭을 하세요. 여기도 놓고 손가락 보이시죠? 더블 클릭하시면 이렇게 색깔을 변경할 수 있어요. 저는 검정색 바탕을 사용하고 있어서 노란색으로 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30선 그리고 70선 상단 이렇게 보이실 겁니다. 되셨죠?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RSI 지수 30선 하단에서 매수하시고요. 여기서 매수하시고요. 매수. 그리고 지금 현재 시점 매도하십시오. 그러면 여러분들 백전백승 분명히 수익 정말 정말 많이 나실 거 제가 단언하겠습니다. 단언하겠습니다. 자, 이상 공장장이었고요. 급등매매 전략은 저랑 하십시오. 감사합니다.